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을 수 있는 되게 고마운 존재였기 때문에 파이토젠은 디딤돌이다 <laughs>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바닷가 근처에서 살면서 나름 즐기고 일도 하고 있는 서른네 살 홍미진이라고 합니다. 아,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는데요. 제가 팔로우하는 어느 분이 파이토젠 이 기 우먼 체험 글을 올리셨더라고요. 굉장히 좀 진솔한 내용들이 있어서 눈여겨보게 됐어요. 그러던 중에 어느 날 파이토젠 삼 기 우먼 체험을 모집한다는 글을 봤어요. 평소 때도 약간 관심 있게 보던 글이라서 나도 한번 해볼까? 이런 마음에 신청을 하게 됐는데 연락이 오신 거예요. <laughs> 설레이는 마음으로 예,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생리통이 좀 심한 편이라서 여성의학과에 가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이게 남들이 생각하는 그냥 진통 정도가 아니라 정말 심할 때는 막 식은땀 흘리면서 쓰러져서 <laughs> 응급실까지 간 적이 있어요. 그게 굉장히 규칙적으로 찾아오는 고통이다 보니까 그런 날만 다가오면 굉장히 좀 힘들고 너무 아프니까 막 그런 긴장감 속에 살았던 것 같거든요. 어느 날부터는 굉장히 또 불규칙해지더라고요. 생리를 안 하기 시작한 지가 일 년이 넘어가니까 또 걱정되는 마음에 병원을 갔더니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는 질병을 제가 얻게 된 거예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약간 웃으면서 말할 수 있었지만 그 순간에는 아, 내가 왜 이렇게까지 아픔을 겪어야 되나 싶고 어떻게 살아야 되지? 이런 걱정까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의사 선생님께서는 아무래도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이런 증상들이 일어나는 거다, 그래서 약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 하셔가지고 약 처방을 주로 많이 받았거든요. 어쩔 수 없어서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받으려고 먹긴 했지만 약이라는 게 먹다 보니까 또 그게 내성이 생기는 건지 약간 먹을 땐 괜찮았다가 또 안 먹으면 또 너무너무 힘들어지고, 뭐 한의원 찾아다니면서 약도 먹고 치료도 해봤고, 또 이렇게 인터넷 검색해보면 쉽게 나오는 그런 뭐 민간요법 같은 거 안 해본 거 없거든요. 뭐 여자 몸에 좋은 인진쑥 이런 것도 먹어봤고, 뭐 달맞이유나 종자유 이런 것도 다 <laughs> 먹을 만큼 먹어봤거든요. 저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파이토젠 활동할 때 지방 스케줄이 잡힌 적이 있었어요. 근데 하필이면 제가 그때 딱 생리 주기가 겹친 거예요. 괜찮나? 나 또 잘 갔다 올 수 있을까? 나 가서 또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니야? 이런 걱정을 안고 출발을 했는데 정말 생각보다 수월하게 제가 운전을 하면서 휴게소 들려서 <laughs> 맛있는 것도 먹고 약간 이런 여유까지 생긴 걸 봐서 정말 뭔가 변화가 생기고 있구나. 예전에는 딱 그런 주기가 다가오면 그 겁부터 나고 일상적인 스케줄을 소화하지 못할 만큼 많이 힘들었는데 정말 지옥 같았던 그런, 어떻게 보면 그런 기간들이 약간은 견딜 수 있을 만큼이 됐구나 싶으니까 되게 고맙기도 하고, 몸이 좀 편안하게 지내다 보니까 마음까지 뭔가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파이토젠은 디딤돌이다? <laughs> 아, 디딤돌이라는 거는 어느 단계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되고 도움을 받는 그런 아이잖아요. 파이토젠은 저한테 디딤돌 같이 굉장히 소중한 아이였고, 이 단계를 거치면 결국 나를 좀 더 사랑할 수 있고 나를 위해 뭔가 예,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을 수 있는 되게 고마운 존재였기 때문에 파이토젠은 디딤돌이다 <laughs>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<laughs> 정말 극심한 고통을 겪고 오죽하면 막 자궁을 정말 떼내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까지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저처럼 이렇게 파이토젠을 만나서 좀 더 긍정적인 이런 여유가 있다는 거를 함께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꼭 있었으면 좋겠고, 저처럼 파이토젠 함께 하셔가지고 꼭 같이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